아, 기차가 뭐 이렇게 시끄러워? 여기 몬테네그로에서 가장 많이 믿는 종교가 정교회라고 해요. 제가 뭐 종교가 없어가지고 정교회가 뭔지는 자세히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수도원에 갈 겁니다. 거기에서 기도를 하면은 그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그런 소문이 있고, 또 실제로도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세계에서 순례자들이 많이 찾는 그런 수도원이라고 합니다. 아니, 여기는 그 전광판이 없어가지고 무슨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This, this one. 아, okay, thank you very much. 뭐야 여기? 오. 여기 생각보다 기차 진짜 좋은데? 약간 스위스 느낌도 나는 것 같고. 사십 분 거리인데 기차값이 일 점 오 유로밖에 안 해요. 이천 원도 안 되는 가격치고는 기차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 밖에서 볼 때는 거의 뭐 무너져 내리는 그런 기차 같았는데. 캬, 죽인다 진짜. 그냥 산속이에요, 산속. 아마 수도원은 저쪽 위에 있을 거예요. 지금 가는 오스트로그 수도원이 아까도 말했듯이 많은 순례자들이 와서 소원을 빌고 가는 곳이에요. 실제로도 이와 관련된 전설 같은 게 되게 많은데, 가장 유명한 전설은 수십 년 전에 한 엄마가 수도원 절벽에서 아이를 떨어뜨렸는데 그 아이가 하나도 안 다쳤다고 해요. 근데 내가 볼 때 이거는 엠에스지 향이 솔솔 좀 나는 것 같긴 하고, 다른 일화들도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암 걸린 사람이 여기 수도원을 방문했다가 암이 치료됐다든지. 아우 힘들어. 소원도 소원인데 이같이 좀 건강 관련된 소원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뤄주는 곳으로 유명한 수도원이에요. 등산 시작! 돌도 흰색인 게 약간 좀 성스러운 느낌이 도는데? 아, 너무 뜨거워. 약간 오븐에 들어가 있는 치킨이 이런 느낌인가? 아, 근데 심지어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게 맞는 길인지도 잘 모르겠어. 응? 이거 소원 빌기도 전에 조난당하는 거 아니야? 일단 가볼게요. 일단 한 삼십 분 정도 가보고 아닌 것 같으면 다시 내려오든가 해야지. 이건 누가 남기고 간 이정표인가? 산으로 올라오니까 방향 감각이 없어지는데? 저기 보이네요, 저기. 참고로 여기 오스트로그 수도원 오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투어버스를 이용해서 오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택시를 타고 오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저처럼 발로 뛰어서 오는 그것도 있어요. 살려줘! 아무도 날 구하러 오지. 어이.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와, 길 나왔다. 아, 햇빛.
순례자분들이 이런 길을 여름에 오잖아요. 한여름에 진짜 땡볕에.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 진짜로 respect합니다. 알바를 respect. 알바 뭐 이게 뭘까? 음, 왜 아직도 저 위에 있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택시를 타거나 투어를 이용하면은 이 길을 그냥 하이패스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처럼 이런 낭만을 즐길 수 없다는 거. 야, 야, 야. 어, 다 온 것 같은데? 왔어, 왔어. 와, 진짜. 아니, 여기 와서 기도하면은 병을 치료해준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내가 여기 오면서 병에 걸린 것 같아. 이제 이 병을 기도해서 치료하면 되는 건가? 야, 이 사람들 다 꿀 빨면서 올라왔네. 씨. 여기가 오스트로그 수도원입니다. 어디서부터 올라온겨? 저기 밑부터 올라온 것 같은데. 와, 근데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돌 속에 딱 약수물이네, 약수물. 이것이 바로 holy water인가? 거짓말이 아니라 물 진짜 맛있다. 와. 조금 더 한번 둘러봐 볼게요. 보니까 건물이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네. 와, 멋있다. 근데 이쪽 건물은 카메라 촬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카메라 끄고 혼자 한번 갔다 와보겠습니다. 방문이 여러 개가 있고 씨씨티비가 있더라고요. 그분들 뭐라 하지? 성직자? 그분들의 약간 private한 공간 같아요. 아, 여기가 소원 비는 데인가 봐요. 이 초를 어디서 살 수 있지? 음. 아까 여기서 제가 실례가 될까봐 찍지는 않았는데 실제로도 아픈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들이 자꾸 막 기침하고 있고. 여기는 되게 카메라 한 샷 한 샷이 되게 조심스럽네. 여기 온 목적은 기도를 하러 왔기 때문에 촛불을 사러 가겠습니다. 보니까 여기는 기념품 샵인 것 같아요. 와, 되게 조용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입장료가 없으니까 요런 걸로 이제 유지 보수를 하나 봐요. Excuse me, where can I buy candle? 아, okay, thank you. 요거 중간 사이즈로 두 개를 살게요. Hey, I'd like to buy two. One year. Thank you. 아, 확실히 이게 종교적인 장소다 보니까 안에서 큰 소리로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 저도 모르게 풍기는 그런 포스가 있어요. 이 초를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제가 소원을 빌려고 샀고 하나는 여러분들을 위해 샀습니다.
지금 초를 하나 더 꽂을 테니까 혹시라도 뭐 아프신 곳이 있다거나 뭐 소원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기도를 하세요. 되게 기분이 묘하네요. 제가 종교나 이렇게 신을 믿진 않는데도 초를 꽂으면서 이루어질 것 같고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수도원에서 초 꽂고 기도하고 나니까 되게 차분해졌어요. 지금 한 텐션이 세 단계는 내려간 것 같아. 다음 기차가 지금으로부터 한 시간 뒤에 떠나는데, 아, 내리막길이니까 아마 한 시간이면 충분하겠지? 오늘 사실 백팩을 들고 온 이유가 거기서 하루 자려고 했었어요. 잘 곳 없는 사람들을 하루 재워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요 같은 걸 하나 줘가지고. 근데 거기 가니까 막 다들 진짜 다 종교인이고 진지하신 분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참 못 물어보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진 않았고, 진짜로 소원을 들어줄지 안 들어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